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바로 밥 먹어야죠. 바로 식사.
아! 아!
여기 무인도죠?
아!
사냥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제가 제일 빠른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땅을 파야 됩니다. 밑에 다 음식이 있어요. 음식 진짜 많아.
감자나 고구마.
감자, 고구마 아니라 사람입니다.
어, 벌레.
자, 실시.
아무 때나, 아무 때나 파면 됩니다.
예, 아무 때나. 근데 아. 습한 데가 제일 좋아요. 습한 데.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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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파, 이제.
예? 어?
뭐 나왔으면 얘기하세요.
어? 뭐 벌레인데 도망갔습니다.
응, 잡아. 먹기 싫어서 도망갔다 그랬지.
아닙니다.
어?
지, 아닙니다. 진짜 도망갔습니다.
저기 공벌레란 하나 찾았습니다.
자, 빨리 잡아.
잡았습니다.
응.
어!
잡아, 빨리.
잡았습니다. 애, 애벌레입니다.
잡아! 잡아! 응.
아, 아, 아,
죽이지 말고 잡아. 어, 그렇지. 계속 파.
웜, 웜입니다.
응.
어?
잡아, 빨리.
잡았습니다.
빨리! 마시는 거야, 그거.
어, 어,
잡았는데 너무 조그만 겁니다.
으,
괜찮아. 응. 하나. 너.
어, 아니 이걸 잘 이걸 애벌레로 생각했습니다.
아,
많이 있네.
어, 있다.
응.
거미다.
못 본 척 하지 마.
거미도 먹을 수 있습니까?
어, 먹을 수 있어. 화려한 것은 보통 독이 있어요. 벌레도 마찬가지. 너무 화려하다. 막 무늬도 있어, 노란색 있어, 빨간색 있어. 독이 있다. 여기 있잖아. 응? 못 본 척 할래? 여기 있잖아.
안 보입니다.
여기!
아!
못 보는 척 하네? 어?
공벌레.
코앞에 있는데?
아, 배가 꺼진 것 같은데. 배가 부른데.
여기 있잖아.
배 안 고팠어. 나 배 안 고파. 이런 거 한 거 아닌가? 페트병 어디 있어요? 여기. 왜 이렇게 열심히 야, 왜 이렇게 열심히 찾아?
이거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얘?
내가 아까 좀 큰 거 잡았어.
큰 게 좋지? 어?
아, 야, 왜 이렇게 열심히 찾아?
양이 많으면 좋잖아. 배 안 고파? 빨리 파. 어? 밥 먹어야지.
아,
많이 찾았습니까?
아까 내가 여기서 근데 왕건이 애벌레 잡았어.
아!
전 아까 걸어오는 길에
좋네. 그래, 그것도 너. 너 종원 일어서!
일어서.
많이 찾았어요.
어?
제일 배고프죠?
다이어트 중입니다.
다이어트? 왜 다이어트 중이야? 누가 여기서 제일 배고파?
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쵸? 이 사람 아니야?
맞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맞지?
맞습니다. 혹시 교관님은 배 안 고프십니까?
나는 배 안 고파. 하지만 제일 배고픈 사람 여기 미스터 길이. 길이 맞죠?
아!
자, 선물 다 드세요. 생으로 드시면 돼요. 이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일 큰 새끼부터
너무 활동적입니다.
드세요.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넣자마자 바로 씹어요. 입에 들어가는 순간 씹는 게 좋아요.
그 육즙이 팡팡 터질 것 같습니다.
음.
왕꿈틀이라 생각해.
악으로 깡으로. 생존 훈련 살아야지.
어, 나온다. 형 입으로 가려고.
자, 잘 가고 있지?
우와!
마중 나왔네.
우와!
아이고야.
잡아, 괜찮아. 어, 아하하.
아하하! 아! 와!
음, 맛있지? 계속 씹어. 그리고 삼켜. 얼마나 하지?
악착같이 씹었어요, 사실은. 살아있을까봐. 뭐 그냥 좀 뭐 쓸개 뭐 뭐 그런 맛? 네.
그리고
교관님! 너무 맛있어서 그런데 다른 동료들에게 추천을 해도 좋겠습니까?
음, 추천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생 누구?
제가 가장 좋아하는 김성원 형입니다.
아! 아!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형은 두 개 이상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교관님!
누구?
임우일입니다!
과일에 곁들여도 먹어도 되겠습니까?
같이 먹어.
자, 뭐 맛이 나니까 살짝 먹고 추천하면 돼요.
어때요? 후기 알려주세요.
It's delicious.
음, delicious.
Not bad.
워낙 배고픈 상태여가지고.
뭐 남았어? 얘가 맛있어. 거미 말고.
콩벌레.
음, 그 만지면
쥐며느리.
동그래지는
네, 콩벌레, 콩벌레라고 합니다.
어, 동그래지는 거 맛있어. 이거는 단백질 되게 많아.
오.
오. 두 마리 있으니까 하나씩 먹어.
또 하니까
알겠어?
콩벌레 하나씩 주세요.
응. 쫄지 마. 입에 넣어! 응, 그렇지. 응, 버려.
어? 새우 맛 나네.
그치? 새우깡.
네, 새우 맛 납니다.
응. 그러니까 맛있다니까? 단백질. 새우깡.
새우 맛 납니다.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 정도 사이즈면은 먹을 수 있어요.
살짝 내려봐봐.
아. 대박. 반짝여.
몇 시간 지났습니까? 얼마 안 지났죠?
예, 얼마 안 됐습니다.
물 보이시죠? 네.
와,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봉지. 지금 목 마르죠?
네.
아. 자, 나무잎이 많이 있는 곳, 땡 햇빛, 부모님처럼 감사해요.
아.
네. 지금 물 있어요, 없어요?
지금 현재 없습니다.
지금 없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이런 비닐이 생명입니다. 생명. 물 됐죠? 물 해결됐죠?
아!
누가 자신이 없었죠? 누구였죠?
그러니까 저는
물이 생겼다. 물이 아예 없다. 내기할까요? 네. 교관 교육을 무시했네요. 맞죠?
아! 아닙니다.
그래서 반으로 죽여야 되겠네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누군가 한 명은 없다라고 해야지 방송이 괜찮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요가하고 있어요? 왜 그래요? 늙어서 그런 거예요?
아닙니다.
늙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유연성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유연성이 좀 많이 없긴 합니다. 힘은 좋은데 유연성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자세예요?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진짜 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굉장히 배울 게 많은.
극한의 상황에 처하게 되면 최소한 어리버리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 고마워요.
어? 선물, 선물. 야, 선물 나온다. 선물.
오, 오클리. 아.
지금 선물 깐다.
네.
이근대위가 항상 쓰고 나오는 선글라스가 똑같더라고요. 그게 몇 년째. 선물해주면은 좀 뜻깊지 않을까? 다들 또 흔쾌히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고.
아, 저는 교육생한테 이렇게 선물 받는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되게 기쁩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어, 좋은 보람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또 다음 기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내일 가는 거 미리 찍나 보다, 혼자.
저희 빠져도 돼요?
네, 빠져도 되죠?
이근 대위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 이근 대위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집에 가세요, 이근 대위님. 가잖아, 지금.
어?
어? 지금 가는 거라고?
진짜로? 어?
어? 지금 가는 거라고?
진짜로?
왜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진짜 가는 거야?
아, 뭐야?
아니, 뭐 이렇게 가?
어디 가요? 같이 있어야지.
아니, 이렇게 대충 알려주고 가면 어떻게 살아요, 여기서?
아, 뭐야, 뭐야.
아니, 뭐예요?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선글라스, 선글라스!
아니, 뭐야, 이게? Thank you! I love you, man! 아니, 갑자기.
아니, 뭐 이런, 이런 퇴장이 있어? 뭐 이래?
바이바이!
마이클!
아니, 진짜라고?
뭐야?
진짜 가는 거야?
아니, 뭐.
아니, 여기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자?
우리 어떻게 자요? 아니, 나는 그냥 연출샷 찍는 줄 알았어. 내일 아침 거 찍는 줄 알았어.
어, 나도 그거 미리 나도 그거 찍는 줄 알았어.
뭐 가는데?
가네?
훈련, 훈련의 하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갑자기 떠나는 게?
이렇게 사라지는 게?
몰칸 거 같은데?
몰칸 거 같아. 다시 와. 그거 아니야? 아. 훈련 열심히 했으니까 맛있는 거 사와가지고는.
선글라스 쓴 거 좀 보고 싶었는데 진짜 그러니까. 너무 너무.
교육생들 선글라스 잘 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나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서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교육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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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킹스트.
대님 근데
잘 지내셨어요?
예.
네. 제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예. 뭔데요?
그 저희가 한때 또 이제 무인도에서 같이 피와 땀을 섞었던 또 관계니까.
왜냐면 이제 뭐 구두 계약이라는 거는 그렇게 크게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면 계약이
예. 여기 할게요.
네.
오, 사인이야.
우와.